90년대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추억의 3인조 혼성그룹 쿨입니다. 안녕하세요. 추억의 인기가수 뮤직비디오를 깔아놓고 말 많이 하는 이감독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금의 40, 50대라면 누구나 기억하는 인기 그룹 90년대와 2000년대를 풍미했던 3인조 댄스 가수 쿨인데요. 왠지 어릴 적에 마시던 쿨피스가 생각나면서 여름이면 항상 듣게 되는 명곡 해변의 연인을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시는데요. 시원한 이 노래 외에도 애상, 아로하, 운명 등 많은 히트곡들을 발표했고 요즘 유튜브를 통해 다시 쿨의 명곡들이 재조명되고 역주행하는 상황이죠. 제가 20대 때 많이 좋아했던 쿨의 노래들은 우리만의 감성이 있는데요. 우리가 젊었을 때 술 취해서 노래방에 가면 쿨의 노래는 한두 곡씩 꼭 불러 제꼈고 나이트에 가면 무조건 쿨의 노래가 퍼레이드로 나왔어 요. 지금의 10대 20대들이 모르는 아재들의 사랑과 우정, 실연 같은 아련한 옛 기억들과 좋은 추억까지 떠올리게 해주는 쿨인데요. 자, 나무위키의 내용과 함께 저의 추억까지 살짝 섞어서 쿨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쿨의 멤버들은 그룹의 맏형이자 랩을 맡은 68년생 김성수, 메인 보컬엔 74년생 이재훈, 그리고 리드 보컬인 75년생 유리가 있는데요. 그룹명은 쿨재즈의 쿨에서 유래되었지만 쿨의 3.5집 히트곡 해변의 여인이 대박이 터지면서 여름 그룹 쿨로 이미지를 굳히게 됩니다. 1994년 7월 1집 댄스 발라드곡 너이길 원했던 이유를 선보이며 쿨은 산뜻하게 데뷔했는데 이때는 유리가 없는 김성수, 이재훈, 고 유채영, 최준명 이렇게 4명의 혼성 멤버로 시작했고요. 이 데뷔곡은 가요 순위 10위권에도 진입하고 유채영의 삭발이 화제를 모았지만 사실 이 시절의 쿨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잘 없을 정도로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쿨의 이미지와는 사뭇 다른 스타일이었는데요. 어쨌든 무난한 데뷔로 나름 인기를 얻은 쿨은 다음해 1995년 2집에서 고 유채영과 최준명이 빠지고 새로운 여성 멤버 유리가 영입되면서 우리가 기억하는 3인조 쿨의 완전체 모습을 보여줍니다. 2집에서 발표한 작은 기다림과 슬퍼지려 하기 전에가 가요 프로 10위권 안에 진입하면서 그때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지게 되었는데 그래서인지 저나 제 주변의 지인들도 쿨의 데뷔곡을 슬퍼지려 하기 전에로 기억하거나 유리가 포함된 3인조가 원래 쿨의 멤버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때까지 발라드 그룹으로 활동하던 쿨은 다음 해인 1996년 3집 앨범 Destined the Best를 발표하면서부터 본격적인 댄스 그룹으로 활동하게 되는데요. 3집 타이틀곡 운명이 빅히트를 치면서 당시 최고 아이돌 그룹 H.O.T의 캔디를 꺾고 가요 톱10에서 첫 1위를 차지합니다. 이어 골든컵도 수상하고 지상파 3사의 가요 프로 최고 타이틀을 모두 싹 쓸어버리면서 쿨은 가요계의 최상위 인기 그룹으로 자리매김하는데요. 그때 이 곡이 얼마나 인기가 많았냐면 라디오, TV만 틀면 이 노래가 계속 흘러나왔고 가사도 재밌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죠. 특히 가사를 들어보면 한 남자가 두 여자를 만나면서 한번 봤던 영화 또 보고 했던 얘기 다시 또 하고 저녁 식사 두 번 했더니 남자가 자꾸 헷갈리니까
같은 편지 적어보냈지. 커피 속에 이름 틀렸었나봐.
이 부분이 당시 20대였던 우리들에게 정말 재밌고 신선하게 느껴졌기 때문에 많이 흥얼거렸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 가사에서 보듯 원래 이 곡의 제목은 양다리였는데요. 요즘은 아무렇지 않은 흔한 단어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심의 규정상 양다리라고 제목을 붙일 수가 없어서 운명으로 지었다고 합니다. 이어 다음에 1997년 7월에 발표한 3.5집의 대표곡 해변의 여인이 초대박을 터뜨리면서 여름을 대표하는 곡이 되는데요. 해마다 봄에 길거리에 벚꽃 엔딩이 울려 퍼지듯 이때부터 여름만 되면 차에서나 해변가, 카페, 술집, 나이트클럽 어디를 가든지 해변의 여인이 안 나오는 데가 없었고 쿨은 그때부터 여름을 대표하는 가수로 변신하게 되죠. 또한 이 앨범에 수록된 발라드곡 송인은 이재훈과 함께 유리가 솔로 파트를 불렀는데 이전까지 카랑카랑하고 독특한 그녀의 목소리에 노래를 잘하니 못하니 가창력 논란도 시킬 정도로 유리만의 감미로운 음색을 보여줬는데요. 송인이란 노래를 잘 들어보시면 여자가 남자를 차는 가사로 저에게도 아픈 추억이 있는데 당시에 사귀던 여자친구가 노래방에서 이 노래를 부르길래 나도 노래 좋다고 같이 신나게 잘 불렀는데 다음날 여자친구가 갑자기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전날 송인을 부른 건 헤어지자는 의미였고 그때 여친의 표정도 그만 만나자 이 새끼야 였던 거죠. 그래서 여자친구랑 깨지기 싫다면 이 노래를 못 부르게 하는 게 좋다고, 그냥 제 생각이고요. 어쨌든 지금은 지나간 추억이고 가끔씩 라디오에서 이 노래가 나오면 그때 생각이 절로 납니다. 이렇게 쿨의 3.5집도 50만 장 이상 하프 밀리언을 기록한 쿨은 가요계 최고 인기 가수 중 하나가 되었고 특히 그들만의 코믹하고 발랄한 컨셉은 당시 10대와 20대들 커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게 되었죠. 1998년 4월에 발매된 4집의 타이틀곡 애상도 재미난 가사에 연인들이 공감할 만한 주제로 큰 인기를 얻었는데요. 이때 학창시절을 보낸 지금의 40, 50대들은 당시 대학교 신입생 환영회나 축제에서 이 노래를 장기자랑으로 주로 불렀고 이거 부르면 일단 인기상은 거의 땄다고 보면 돼요. 또 미팅이나 소개팅에서 처음 보는 여성이랑 노래방에 가서 뻘쭘해도 친구들과 다 함께 이 곡 한번 떼창하면 급친해집니다. 나이트에도 마찬가지인데 애상이 나올 때는 신나게 춤추고 흔들다가 이 노래가 끝나면 브루스타임. 여기서 잠시 이 노래 가사에 나오는 추억의 무선 호출기 삐삐는 휴대폰이 없었던 그 시절 번호로 연락하는 통신수단이었는데 삐삐가 오면 공중전화나 시티폰으로 전화를 걸었고 애인이나 친구한테는 숫자로 메시지를 보냈는데요. 1004, 1004, 5222 우리 사귀자라고 문자를 보내면 186 나 너 싫어나 7942 친구 사이는 거절이고 1052 러브나 4486 죽도록 사랑해는 오케이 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이때 삐삐번호 뒷자리 4486은 지금도 제 휴대폰 뒷번호로 쓰고 있죠. 이렇게 삐삐로 사랑 고백했던 그때는 IMF가 찾아와서 기업들이 망하고 실업자가 넘쳐나는 정말 힘든 시절이었는데 그런 암울한 분위기 속에서도 쿨의 밝고 신나는 노래들 덕분에 젊은 우리들이 많은 위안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애상 이 곡 외에도 4집에 수록된 변명, 또자쿨쿨, 친구가 연인이 되기까지 모두 연달아 히트를 치면서 한 앨범에 노래 4곡이 성공하는 저력을 보여주었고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80만 장이나 팔리는 대박 음반이 됩니다. 당연히 지상파 3사 가요 순위 1위도 차지했고요. 자, 이런 대단한 인기와 음반 판매량에서 증명하듯 쿨은 국내 혼성그룹 중 최다 앨범 판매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국내 가수 통틀어서 음반 판매량 10위에 드는 인기 가수였지만 그들에게도 시련은 있었는데요. 소속사를 옮기고 4.5집 신곡 쉽게 미저를 발표한 뒤에 벌어진 전 소속사의 저작권 소송 문제와 쿨의 타이틀곡을 문차일드가 먼저 발표하는 사건으로 쿨 멤버들 모두 심각한 스트레스를 받아 가수 은퇴까지 생각할 정도로 힘든 시기가 있었고요. 어찌됐든 이런 악재들을 잘 이겨내고 2000년 4월에 발매한 5집 앨범 해석남녀와 맥주와 땅콩이 큰 인기를 얻었고 All For You는 2012년 tvN 응답하라 1997 OST로 쓰여서 지금은 쿨의 대표 명곡으로 재발견됩니다. 이 앨범도 그해 음반 차트 6위에 68만 장이나 팔리는 쾌거를 보여주었고 이후에 발표한 6집 전보만보와 2001년 12월에 나온 발라드 앨범 6.5집도 대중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는데요. 특히 6.5집의 감미로운 타이틀곡 아로하는 쿨이 별다른 활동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가요 순위 1위 후보까지 올라갔고 지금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특히 이 곡은 제가 500건 이상의 결혼식을 지켜보면서 축가로 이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50분 이상이나 볼 정도로 결혼식 축가로 많이 애창되고 있는데 최근에 미스터트롯의 임영웅이와 배우 조정석도 커버하면서 지금의 20대들도 많이 좋아하는 명곡입니다. 이후 2002년 7월 7집 타이틀곡 진실로 골든 디스크 대상을 수상하며 쿨은 제2의 전성기를 보내게 되지만 이때부터 멤버들은 앨범 자켓을 따로 찍거나 음악 활동보다는 각자 예능 출연에만 전념하는 등 불화도 조금씩 생기는데요. 2003년 8집 앨범 결혼을 할 거라면을 발표할 때부터 쿨의 인기도 점점 하락기에 접어들더니 이후에 나온 8.5집, 9집은 거의 말아먹듯이 급격한 내리막을 보이다가 2005년 7월 10집 앨범을 마지막으로 결국 쿨은 해체하게 됩니다.
그 이후로 2008년 쿨은 3년 만에 다시 재결합해서 활동하기도 했으나 예전만큼의 큰 인기는 얻지 못했고 2015년 말부턴 유리가 빠진 쿨과 코요태가 합친 쿨요태를 결성해 신지가 유리 파트를 대신해 주면서 함께 콘서트도 하고 음반을 내기도 했죠. 68년생인 성수형을 제외한 이재훈 씨랑 유리 씨는 저랑 비슷한 또래인데요. 안타깝게 2012년 전처가 사망하는 아픔을 겪은 성수형의 근황은 연이은 사업 실패와 최근 코로나로 인해 자신이 운영하던 무한리필 게장집까지 폐업하면서 생활이 어려워졌지만 딸에게 좋은 아빠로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재훈 씨는 부인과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제주도에서 생활하는데 방송 출연과 싱글 음반을 내는 등 솔로 활동을 하면서 잘 지내고 있으며, 유리 씨는 2014년 2월에 골프 선수 겸 사업가인 남편과 결혼하여 미국 LA에서 딸 둘, 아들 하나인 예쁜 삼남매와 함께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쿨이 노래한 많은 명곡들 중 운명, All For You, 애상, 아로하 등의 곡들은 지금도 후배 가수들과 동료 연예인들이 많이 커버하고 있으며 그 이외에 다른 히트곡들도 많아서 나훈아 다음으로 노래방 책에 수록된 곡수가 가장 많은 가수로 전체 2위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한 시대를 풍미한 추억의 인기 그룹 쿨의 리뷰를 마치고요. 지금의 젊은 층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는 쿨이 되길 바라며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